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도요.
안아주니까 따뜻하다. 뭐야? 왜 이렇게 꽉 안아줘? 아니라고? 부정하기는. 근데 너 몇 살이야? 아, 그래? 나보다 오빠였어? 나랑 동갑이거나 연하라고 생각했는데 오빠라니. 이제부터 오빠라고 부를게. 근데 잘 나올지는 모르겠다. 어? 문 어떻게 여냐고? 그걸 왜 묻는데? 궁금해서? 그래. 궁금하다니까 얘기해줄게. 내 지문으로 열려. 나가고 싶어도 어림없지. 아니, 근데 나가고 싶어? 너무한다. 치. 나 좀 좋아해주면 안 되냐? 아니지. 나 좀 좋아해주면 안 돼? 오빠? 나 오빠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. 힝. 그나저나 배고프다. 라면 먹을래? 라면 먹을래? 뭔 생각해? 무슨 생각해? 다른 의미 없어. 그냥 라면. 저스트 라면. 내가 끓여줄게. 나 라면 잘 끓여. 다 됐다. 거기 책 좀 놔줘. 짜잔. 크. 맛있겠지? 어때? 맛있지? 맛있어? 거봐. 내가 끓인 라면 맛있다니까는. 많이 먹어? 아, 잘 먹었다. 배부르니까 졸리네. 자라고? 아니야. 오빠랑 얘기 더 많이 해야지.
오빤 음식 뭐 좋아해? 한식? 양식? 일식? 중식? 아니면 분식? 난 한식. 오빠는? 어, 오빠도 한식 좋아하는구나? 나랑 잘 맞네. 아, 졸려. 뭐 하려고? 야, 죽고싶냐? 내 지문으로 문 열려고? 내 지문으로 문 열고 가려고? 문을 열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. 오빠 마음을. 나 괜찮은 여자야. 나 좋다는 남자 많다고. 이렇게 예쁜 여자가 첫눈에 자기한테 반했다고 하면 좋아해야지. 왜 도망가려고만 해? 내가 말했지? 친해지면 풀어주겠다고. 이게 친해진 게 맞아? 바보야. 바보. 친해지면 같이 나가겠지? 풀어주는 게 아니라. 아, 추워. 요즘 여름이라 더운 날씨인데 여긴 왜 춥냐? 안아줘. 안아줘. <laughs> 솔직히 말해봐. 솔직히 나 안는 거 오빠도 좋지? 좋잖아. 좋잖아. 그치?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오호, 나한테 점점 스며들고 있네. 좋은 현상이야. 응? 내가 웃고 얘기하느라 안던 게 풀렸는데 내가 안아달라고 안 했는데도 다시 안아줬네? 뭐야? 뭐야? 진짜 내가 좋아졌어?
아니라고? 야, 왜 거짓말을 하고 지랄이야? 진실을 말하라고. 왜 거짓말을 하고 지랄이야? 진실이라고? 그래, 알겠어. 여기 일주일 더 있지 뭐. 좋다. 더 오래 있고. 어? 뭐라고? 좋아진 거 맞다고? 아니, 왜 이제서야 그렇게 말하는데? 엎드려 절받기잖아. 이미 빈정 상했거든? 너한테? 치. 어? 뭐야? 갑자기 키스를. 그냥 여기서 나가고 싶어서 그런 척 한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좋아졌구나? 우와, 너무 좋다. 내가 진짜 진짜 잘해줄게. 맛있는 거 요리도 많이 많이 해주고 스킨십도 많이 해주고 사랑도 가득가득 많이 주고 사랑도 가득가득 많이 주고 자랑스러운 여친이 될 수 있도록 할게. 남들한테 자랑스러운 여친이 될게. 응? 기분 좋다. 봐, 우리 밸런스 게임 할까? 좋아. 그럼 산이 좋아, 바다가 좋아? 우와, 둘 다 바다다. 그럼 앞, 뒤. 앞. 뭐? 뒤라고? 응. 뭐, 난 동전 앞이 좋은데 오빠는 동전 뒤가 좋구나. 그리고 또 실내, 실외. 실내. 어? 실외가 좋다고? 아, 뭐야? 아니, 난 집순이라 실내가 좋은데. 암튼 알겠어. 그러면 또 물냉, 비냉. 비냉. 오, 둘 다 비냉이네. 그러면 짜장, 짬뽕. 짬뽕. 우와, 이것도 맞았네. 은근 잘 맞는다.
은근 맞는 거 많다. 우리 잘 맞나 봐. 아, <laughs> 어? 아, 어머. 무릎에 앉히고 안아주다니. 진짜 내가 많이 좋아졌어? 진짜? 정말? 우와, 감동이다. 근데 오빠, 내일 밤까진 여기 같이 있으면 안 될까? 우리 둘만의 공간이라 너무 좋아서. 오예, 내일까지 같이 있는당. 아, 졸리다. 그럼 우리 잘까? 오빠, 오빠, 우리 잘까? 응, 우리 자자. 응, 같이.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오면 안 잡아먹지. 어? 늦게 들어온다고? <laughs> 뭐야. 그러면 늦게 들어오면 안 잡아먹지. <laughs> 후다다닥 달려오네. 사랑스러워.